안녕하세요. 경세제민 촉 송혜민입니다. 교수님, 날이 갈수록 좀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좀 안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졌던 사건 있으실까요?
네네. 아, 그럼요. 어, 도로에서 교각으로 진입하다 보면 단차가 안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럴 경우 굉장히 놀라게 되죠.
어,
그리고 아무래도 서울에는 재건축이 많이 진행되니까요.
맞아요.
해체 공사가 굉장히 위험해 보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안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설물도 사람처럼 생애 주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끊임없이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경세제민촉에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앞장서는 분 모셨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 박영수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지난 구월에 오셨었죠.
예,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오셨을 때는 한국시설안전공단 이사장님이셨는데 오늘은 국토안전관리원 원장님으로 오셨습니다.
예.
이렇게 명칭이 변경돼서 새롭게 출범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사실은 우리 건설 현장에 사고가 끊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나다 보니까 아, 건설 안전에 대한 관리를 좀 강화해야 되겠다, 이런 정부 방침에 따라서 아, 그동안 이제 시설 안전만 관리하던 한국시설안전공단의 기능을 건설 안전까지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감리 업무를 해오던 한국 그 건설관리공사를 그 시설안전공단하고 통합을 해서 국토안전관리원으로 이렇게 새롭게 출범하게 됐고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토안전관리원은 업무 영역이 이제 그 건설의 그 설계, 시공, 유지관리, 해체, 여기까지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시설물의 생애주기 전체를 관리하는 그런 기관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음, 네.
지난 구 일에 광주에서 어, 건물
예.
맞아요.
해체 공사에서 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네.
관리원의 업무와는 관련이 있으신 건가요?
예, 저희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시설물의 뭐 설계부터 해체까지인데 해체를 하다가 사고가 난
음,
아, 네.
경우이기 때문에 어, 저희 그 관리원의 업무하고 관련이 있고요.
음,
어, 저희로서는 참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이제 잠원동에서 비슷한 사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오, 네네.
그래서 그때도 이제 건축물을 해체하다가 그 도로 쪽으로 이렇게 건축물이 붕괴되면서 그 결혼을 앞둔 신혼부부가 가다가 이제 사고를 당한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고요.
아, 어, 아휴, 안타깝네요.
그걸 계기로 해서 정부에서는 이제 건축물 관리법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해체 공사에 대한 그 안전관리 체계를 만들게 됐죠. 만들게 됐는데, 그 이제 해체 공사를 할 때 그간은 그냥 뭐 신고만 하면 됐습니다. 아무 뭐 규제 없이 하다가 그 법이 만들어지면서 작년 오월 달부터 이제 해체 계획서도 만들고 그 해체 계획서가 적정한지 안 한지 전문가들이 검토도 하고, 또 인허가 기관인 지자체에서는 계획서와 적정성 검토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뭐 절차와 형식이 제대로 갖춰졌는지 확인을 하고 인허가를 해주고요. 그리고 인허가 기관에서는 감리를 선정을 해줍니다.
네.
왜냐하면 해체 계획서대로 현장에서 그 해체 공사가 이루어지는지 확인하는 필요가 있기 때문에 감리를 선정해주고, 그럼 이제 그 시공사에 시공하는 분들은 해체 계획서대로 이 해체를 순서에 맞게 하도록 하는 그런 안전관리 체계를 만들어줬는데, 어, 이번에 이제 뭐 좀 더 면밀하게 조사는 해봐야 되겠지만, 어, 언론 보도나 이런 거를 통해서 보면, 어, 그 좀 그 해체 계획서의 검토도 좀 미흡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음. 아. 네.
그 다음에 뭐 시공 과정에서도 계획서를 제대로 지키지 않은 점, 어, 뭐 감리가 관리 감독도 뭐 좀 소홀히 하지 않았나, 이런 문제점들이 좀 노출되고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좀 엄청 안타까운 사고 중에 하나이고요.
맞습니다.
저희로서는 이제 하여튼 사고 원인을 명확하게 좀 조사를 하고 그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이번 사고로 인해서 말씀하셨던 해체 계획서가 좀 주목을 받았거든요. 이 해체 계획서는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 해체 계획서는 쉽게 말하면 건설공사 입장에서 봐서는 설계도서입니다.
아.
설계도서. 그러니까 해체를 어떤 순서에 따라서 어떻게 안전하게 할 것인가를 계획해 놓은 계획서죠. 그래서 이 해체 계획서가 아주 그 명확하게 그리고 그 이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해체 계획서는 그 이 구조 해석을 통해서, 해체하는 과정에 구조 해석을 통해서 그 해체 공사 과정에서 붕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작성이 되어져야 되고요.
아.
두 번째로는 만약의 사고를 대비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좀 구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번 사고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좀 약간 그 좀 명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뭐 예를 들면 어, 콘크리트 강도가 약한 순서대로 해체한다. 해체 순서는 뭐 요 정도 메시지를 준 것 같고요.
네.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해체의 방향, 방향도 도로의 뒤쪽부터 해체를 하다 보니까 사고가 났을 때 도로 쪽으로 넘어지도록, 그러니까 이제 뭐 좀 리스크를 줄이려고 그러면 측면에서 해체를 들어갔으면
음.
네.
좀 더 이 그 사고 피해를 줄일 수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점들이 좀 그 안타까운 일들 중에 하나이고요.
아,
어, 이제 그 해체 방법에 폭파하는 방법을 통해서 하거나 아니면 십 톤 이상의 그 이 장비를 이용을 해서 해체를 하는 이런 위험한 해체 방법으로 해체를 해야 되는 경우하고, 또 기둥하고 기둥 사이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거나 아니면 좀 특수하게 만들어진 건축물인 경우를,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안전관리 계획서를 검토해 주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오 층짜리 일반 상가 건물이었기 때문에 민간 전문가인 그 건축사 또는 뭐 그 건축 구조기술사가 검토하도록 했고, 아마 그 검토 과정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이제 그게 얼마나 뭐 그 잘 이루어졌는지는 어 사고 조사를 통해서 아마 밝혀지긴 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번 그, 그 건축물은 저희가 해체 계획서를 <laughs> 검토하지 않은, 검토 대상이
아, 네.
네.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너무 안타까운
네.
예.
사건입니다.
네. 아, 이번 사건을 계기로 어, 관리원에서 이 해체 계획서를 좀 전수 검토를 한다거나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어, 사실은 어, 이 건축물을 해체하는 공사가 뭐 얼마 전에 조사를 했더니 한 뭐 삼만 건쯤 됩니다. 건수가 되게 많아서 모두 다 저희가 검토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저희가 법을 만들면서도 그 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아주 위험한 것만 우리가 하고 나머지는 민간 전문가들이 하도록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하여튼 너무 안타까운 사고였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뭐 말씀하신 그 해체 계획서 검토 대상을 확대하는 거를 포함을 해서 어, 이 제도적으로는 문제가 없는지, 또 현장에서 이 안전관리 건축물 해체 공사에 대한 안전관리 이 체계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이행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좀 마련하려고요.
네.
어, 지난 십오일 날 어, 저희가 그 해체공사 안전관리 강화 방안을 위한 그 티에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사고 조사하는 것도 좀 지원을 하고, 또 지자체가 지금 안전점검을 하고 있는 것도 좀 지원을 하고, 또 우리 제도적인 측면에서 개선할 사항은 없는지, 또 현장에 어떻게 하면 이 관리, 안전관리 체계가 잘 이행될 수 있는지 그런 지원 체계도 좀 만들고 이런 거를 하려고 그 티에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하여튼 빠른 시간 안에 <laughs> 대책을 수립을 해서 국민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이 원인 규명이 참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아요. 이 붕괴 사고 이후에 원인 규명을 위한 활동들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예, 저희가 국토부하고 함께요, 건축물 중앙사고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지난 십일 일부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군산대학의 이용욱 교수님을 위원장으로 하고 전문가, 산학연 전문가 한 열 분들을 모셔서 십일, 십일 일부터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이제 아까 만들었던 그 티에프를 통해서 이 위원회가 잘 운영되도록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꽤 한 두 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으로 봐서는요. 그래서 뭐 인허가 단계라든지 그 해체 계획서의 뭐 작성 단계, 검토 단계, 그다음에 시공 단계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한번 보고 뭐 이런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는 그런 대책도 그 위원회를 통해서 만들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 건설 현장의 안전 실태가 굉장히 심각하다, 이런 이제 지적들이 또 많아졌거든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좀 아픈, 아픈 곳입니다. 아프고 진짜 안타까운 건데 데이터가 이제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거죠.
네.
아, 지금 우리나라 산업재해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건설 산업재해로 보여지고요.
네.
어, 이 재해율 측면으로 보면 한 우리나라 평균 산업재해의 한 두 배 정도, 만인 사망률로 보면 한 네 배 정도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건설 현장의 그 안전이 아직 좀 많이 미흡하다, 이런 게 맞, 맞습니다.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저희 기관이 작년에 그런 거에 대한 안전을 좀 더 잘 관리하기 위해서 <laughs> 작년에 새롭게 출범을 했고요.
네. 네.
뭐, 그, 이 두 기관을 통합하다 보니까 아직 통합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삼 개년에 통해서 이루어지게 돼서 작년에 이제 일 단계 통합을 했고요.
네.
올 시월에 이제 두 번째로 저희 직원들이 오고 이제 내년이면 이제 다 와서 이제 완벽하게 되는데, 일단 일 단계로 온 그 승계 인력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섯 개 지사를 만들어서 지금, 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뭐 직원들이 업무, 업무 강도가 엄청 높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 우선 뭐 이게 이제 급한 것부터 우선 해결을 해야 되니까요.
네네.
아, 저희 이제 건설 사고 중에 대부분이 이 오십억 미만의 민간 건설 현장에서 집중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시설물은 저희 건설은 좀 많이 다르게 가시설물이라고 그래서 뭐 가시다 보면 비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런 가시설이나 아니면 이제 건설 기계들에서 발생하는 게 되게 많고요. 또 원인 측면에서 바라보면 이 추락사고, 떨어지는 사고가 되게 많고 또 깔림 사고가
아, 네.
아, 예.
어,
<laughs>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주 후진적인 사고가 되게 많아서
네.
네.
우선 금년 일월에 지사 만들어서 오십억 미만의 그 민간 건설 현장을 대상으로 해서 그 안전 점검과 컨설팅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올해 좀 과감하게 목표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인력은 충분하지 않지만 한 만 삼천 개 현장 정도를 저희가 점검하고 뭐 기술 지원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좀 도전적인 그 계획을 수립을 해서 저희
그렇군요. 네.
네.
직원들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이사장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 안전사고에는 수만 가지의 원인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네. 맞아요.
예.
관리원에서 모두 다 그 감독하시기는 힘드실 것 같고 특별히 어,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 몇 가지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예, 뭐 우선 이제 저희가 다 할 수는 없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그 건설사고 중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억 미만에서 나고 있고, 또 이 뭐 가시설과 건설기계 이런 취약 공종이 공존하고 있고, 또 이제 그 사고 유형을 보면 뭐 떨어짐, 뭐 깔림, 뭐 이런 거여서 사고가 좀 많이 나는 쪽을 우선적으로 좀 대상으로 해서 좀 그 점검도 하고 관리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특히 그 이 저 소규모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안전관리 조직이나 아니면 뭐 안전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중대형 현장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부실합니다.
네네.
부실하고 또 참여자들에 대한 안전 역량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고 소규모를 아주 집중적으로 우선 지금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선 뭐 안전관리 계획이나 뭐 그 저희 이제 해저드 프로파일 위험 요소들을 만들어서 공사 특성에 맞게 이렇게 해서 아, 요런 위험이 있으니 요렇게 대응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컨설팅도 해주고 있고요.
음.
또 그게 잘 지켜지는지 안 지는지 좀 저희가 가서 그 좀 지켜도 보고
그냥.
네.
또 뭐 그 지적도 좀 <laughs> 해주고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올해부터 그 이 스마트 안-, 건설 안전 설비들을 좀 지원하는 사업을 소규모 건설 현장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올해는 한 오억 정도 들여서 시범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씨씨티비, 이 관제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위험 행동을 하면, 어, 이제 위험 행동이라는 게 인지가 돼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헬멧을 안 쓰고 있는 작업자가 있으면 이제 인지를 해서 알람을 주면 관제실에서 아, 어디 작업자는 헬멧을 쓰세요, 이런 메시지를 주는 그런 관제 시스템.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건설기계인 경우에는 사람이 접근하면 경보 장치가 울리도록 해서, 어, 그 사고를 미리 예방하는 거, 뭐 이런 것 등을 이제 저희가 올해 좀 지원 사업을 하고, 내년에 좀 예산을 많이 확보해서 내년부터는 좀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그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예, 하지만 관리원이 모두 다 관리하시기는 힘드실 것 같은데 제가 궁금한 게 해체 계획서는 공개되나요?
네.
그래서 일반인들이 볼 수 있나요? 해체 계획서를?
예, 해체 계획서는 볼 수
어.
네네.
있고요.
네네.
예, 어, 우리 특히 이제 요즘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건축물 해체 계획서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 오월부터 시작을 해서 축적한 데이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네.
많지는 않은데, 해체 계획서인 경우에도 해체 계획서에 대한 거를 작성하고 인허가가 되고 그러면 저희 이제 그 건축물 생애주기, 생애주기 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시스템에 그게 올려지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거기 그걸 통해서, 어, 그 보고 싶으면 그 시스템을 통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네네.
되어져 있습니다.
어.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정보들을 기록하고 또 보관하고 서로 공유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전산실 고도화 작업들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잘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어, 예, 지금 뭐 작년부터 이제 저희가 음, 그 빅데이터 센터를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추진을 해서 이제 올해 착공을 해야 되는데요.
네.
어, 그 정보화 아이에스엠피라고 그 정보화 그 마스터 플랜을 올해 완료를 했고 하반기에 이제 어, 착수를 할 예정인데요.
음.
저희가 한 열다섯 개 정도의 정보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아까 제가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서 아, 이게 뭐, 뭐 무엇이 다 있는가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우선 저희가 일정 규모 이상 되는 시설물은 안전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진단을 하고 그런 기록과 그 진단 결과에 따른 유지보수한 기록들을 다 갖고 있는 에프엠에스라는 시설물 그 관리 시스템을 우선 갖고 있고요.
네네.
어, 아까 얘기했던 건설 안전 관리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건설공사의 이제 설계서에 대한 안전성, 안전관리 계획서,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해 놓고 그걸 전문가가 검토한 검토 의견, 거기에 따른 대응 대책, 그 다음에 뭐 사고, 이력, 그 다음에 해저드 프로파일, 뭐 이런 걸 담아놓는 이제 건설 안전에 대한 것, 이제 건축물 생애 이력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등등, 또 지하 공간의 그 굴착 작업이나 이런 거를 하면서 지하 안전 영향 평가한 자료들을 관리하는 것을 해서 한 뭐 그런 종류의 것들이 한 열다섯 개 정도 됩니다.
어, 네네.
그래서 그것을 모두 이렇게 한 플랫폼에, 빅데이터 플랫폼에 얹어놓고, 어, 기본적인 정보는 저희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필요한 사람이 데이터를 받아서 본인들이 필요하게 가공해서 쓰려고 쓰도록 할 수 있게 하고, 일부는 저희가 이제 수요자 입장에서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들은 저희가 가공 분석을 해서 이제 그 수요자들한테 주는, 오픈하는, 그렇게 해서 이제 데이터 기반의 그 시설물 관리 체계가 잘 이루어지도록 또 하고, 또 이제 연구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뭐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용역회사나 시공사에서 뭐 다양한, 직접 자기가 체험하지 못했지만 뭐 다양한 사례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래서 그 빅데이터 플랫폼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조직도 좀 하나 만들려고 하고요.
네.
예.
정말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이 있었고 앞으로 있을 예정인지 오늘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 건설 안전은 사실은 뭐 정부도 뭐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사실은 뭐 설, 발주자라든지 설계하는 분들이라든지 시공자라든지 거기 참여하는 근로자 모두가 함께 해야 되는 아주 그런, 음, 그, 그렇게 해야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거고요. 또 그 건설 안전은 사실은 뭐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고 우리 국민 모두가 관심을 갖고 계실 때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광주 사고도 뭐 지나가시던 시민들이 다쳤던 거고요. 또 이 건설 현장에서 업무를 하면서 그 목숨을 잃거나 아니면 뭐 이 부상을 당하는 이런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저희의, 우리 모두의 이웃이고 아니면 뭐 어떤 사람의 아버지이고 남편이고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건설 현장에 이렇게 가림막이 쳐져 있어서 이렇게 분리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우리 모두의 일이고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성이 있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런 인식을 좀 다 함께 가져주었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고요. 어, 끝으로 뭐, 어, 저희 국토안전관리원에도 많은 성원을 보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유, 그렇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안타까운 사고는 반복되면 안 되겠습니다.
예.
소를 잃은 이후에라도 외양간은 고쳐야 합니다. 나는 아니겠지, 설마 하는 생각을 버리고 국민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